팀원 시절에 불필요한 회의로 시간 낭비한다면서 불만이 많던 사람들이 막상 팀장이 되면 똑같이 그 불필요한 회의를 열심히 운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 왜 자신이 싫어했던 일들을 그대로 반복해서 행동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요, 회의를 할 때 팀장으로서 반드시 준비해야 할 내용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참여해서 어떤 날은 농담 따먹기 하다가 시간 낭비하고, 또 어떤 날은 팀원들한테 의견 좀 말해보라면서 야단쳐서 분위기 험하게 만들고, 그래서 팀원들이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몰라서 불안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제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팀장으로 회의에서 반드시 다뤄야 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잘 들으시면은요, 누구보다도 팀 회의를 생산성 있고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팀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지난주 활동을 생산성 지수로 공유하게 하라입니다. 팀원들에게 지난주 어떤 활동을 했는가에 대해서 공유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장황한 스토리텔링을 늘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 정확한 수치로 얼마의 활동을 했는가를 말하게 해야 됩니다. 지난주 콘텐츠 마케팅 캠페인에서 블로그 유입이 이천백 명으로 전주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인스타그램 광고 클릭률은요, 삼 점 이 퍼센트로 업계 평균을 초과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활동을 반드시 수치화된 내용으로 말하게 해야 됩니다. 물론 사내 인트라넷에 지수가 있다고 해도 그걸 보면 되겠지만 다른 팀원들 모두 함께 있는 곳에서 말로 공유하게 하는 것은 스스로 활동을 점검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활동이고요. 팀원들 본인이 자신의 활동이 얼마나 팀에 공헌했는가를 알게 합니다. 가끔씩 이런 얘기를 드리면은요, 아, 우리는 업무 성격상 수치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어렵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요. 사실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성과관리 지수가 아니더라도요, 분명히 생산성에 도움이 되는 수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뭐 하다못해 작성 문서의 페이지 숫자 또는 미팅으로 만난 사람의 숫자나 미팅 시간 등 객관적으로 수치화할 수 있는 것을 자신의 생산성으로 드러나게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팀장의 역할이 될 것입니다. 둘째, 다음 주 할 일에 대한 구체적인 활동 계획입니다. 모든 팀원은 회의에서 다음 주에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 역시 구체적으로 말해야 됩니다. 막연히 고객사와 협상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고요. 다음 주에는 유월 신규 이벤트 런칭을 위해 랜딩 페이지 디자인 최종 시안을 화요일까지 확정할 거고요. 어, 콘텐츠 제작은 수요일, 그리고 에이비 테스트는 금요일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라는 방식으로 일정과 실행을 미리 나누어 공유하게 함으로써 서로 간에 무슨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협업이 매끄러워질 수 있는 그러한 팀을 만들어야 됩니다. 바로 회의를 통해서 말이죠. 셋째, 이슈에 대한 대응 방안과 그 대안에 대해서 장단점 및 최종 방안을 도출하는 프로세스를 팀장이 관리해야 됩니다. 팀 내에 주요 안건을 공유해야 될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고객사가 무리한 요구를 하던가, 타부서와 업무 협조가 잘 안 되든가, 공장에서 납기일을 맞추지 못하던가, 뭐 이런 등등의 이슈가 있을 때 보통 회의가 진행됩니다. 팀장은요, 정확히 이슈가 무엇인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팀원들이 회의에서 이 사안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도록 하고 나온 대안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는 장점과 단점을 생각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단점에 대한 대응 방안을 어떻게 보완해서 최종 결론을 도출할 수 있는가에 대한 전반적인 관리 프로세스를 팀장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번 주 브랜드 협찬사에서 갑작스럽게 메인 모델 교체 요청이 들어온 이슈가 생겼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확한 이슈별 장단점을 도출해야 됩니다. 아마도 기존 모델 유지를 하는 경우에는 일정 지연은 없지만 노출 효과가 적을 것이고요. 신규 모델 변경 시에는 노출 효과 기대가 가능하지만 일정 지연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에 대해 논의를 하면서 최종 제안은 신규 모델로 변경을 하되 에스엔에스 론칭은 기존 일정을 유지하고 웹사이트나 카탈로그는 한 오 일 정도 늦는 쪽으로 일정을 조율하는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 단계별 프로세스 과정을 팀장은 항상 머릿속에 넣고 있으면서 제대로 진행이 되도록 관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넷째, 팀원들이 모르고 있는 정보의 공유입니다. 팀장이 되면 가장 많이 변하는 것 중에 하나가 회의가 아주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실무자 시절에는 자신의 담당 업무 관련 미팅이나 팀 회의가 전부였지만 팀장이 되면 팀 회의는 물론이고 본부장이 주관하는 타부서 팀장들과 모이는 팀장회의, 각 팀원별 업무회의 및 고객사 팀장, 담당 임원과 회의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요, 일부의 팀원들만 알거나 아예 팀원들 모두가 모르는 타부서의 정보 또는 회사 전체의 소식이나 거래처의 소식을 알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적절하게 공유하고 사안에 대해서 팀 의견을 모으는 과정을 팀장은 꼭 관리하셔야 됩니다.
이번 본부회의에서 전체 마케팅 예산의 십 퍼센트를 신규 브랜드 실험에서 할당하자는 그 결정이 있었는데 우리 팀은 아마 유월에 실험 브랜드로 리빙 카테고리 제품을 선택했고 아마 두 주 정도 있다가 기획안을 준비해야 될 거야. 라면서 본부와 팀 사이의 정보 격차를 줄이고 팀원들도 전략적 시야를 가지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또는 공장이 현재 기계 노후화와 자재가 폭등으로 공급 자체가 원활하지 않은가 봐. 이제 공장장님이 백방으로 뛰고 있어서 정신이 없는데 혹시 공장하고 업무할 때 조금 delay 되더라도 다들 이해해 주자고 라는 식의 정보 공유는 매우 중요한 사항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각 팀원들의 불편 사항의 개별적 조율입니다. 팀장은요, 항상 팀원들이 뭐가 불편하고 뭐가 어려운가에 대해서 잘 알고 그 장애물을 치워주고 조정해야 됩니다. 회의를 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될 사항이 각 팀원들이 업무 진행 과정에서 뭐가 불편한가라는 부분입니다. 내부적으로 깊은 갈등일 수도 있고 또는 간단한 공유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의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회의에서 팀장은 팀원들이 불편함을 공유하도록 분위기를 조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공유된 불편함을 즉각 해결할 수 있도록 서로 논의를 통해서 최종 결정까지 팀장 스스로가 매듭을 지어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업무 로드가 심해진 김대리가 본인의 어려움을 호소하면 어, 김대리가 업무 로드 심해서 당분간 최 과장의 업무 지원은 못할 것 같으니까 이번 디자인팀과 회의하는 것은 최 과장이 다른 사람과 함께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업무 계획 보니까 이 대리가 좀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이 대리 좀 디자인팀하고 회의하면서 좀 새로운 업무 좀 배워보는 거 어떤데 뭐 할 수 있겠어? 이렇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유하기 곤란하고 불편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팀장은요, 반드시 개별 메일이나 문자를 통해서 꼭 자신에게 알려줘야 된다는 것을 회의 때 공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불편한 사항들의 해결 방안을 회의에서 다룰 수 있도록 리딩을 해야 됩니다. 이상 팀장이 회의에 참석할 때 반드시 준비해야 될 다섯 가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회의라는 건요, 제대로 활용하면 생산성을 아주 높이는 유용한 도구이지만 막연하게 활용하면 그저 시간 낭비인 대표적인 절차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팀장이 오늘 얘기한 다섯 가지 사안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고 잘 운영할 수 있는가에 따라 달려져 있습니다. 오늘도 지루한 회의를 해서 팀원들이 피곤해하는 모습을 보셨나요?
팀장 본인도 당장 스스로 회의가 귀찮다고요? 이 다섯 가지를 통해서 팀의 생산성을 높이는 회의 리딩 스킬을 발휘하셔서요, 진정한 리더로 거듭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